우리가 살았다고 하는 것은 물질적인 육체, 지, 수, 화, 풍 네 가지 물질적인 육체와 정신적인 영체가 예? 동시에 공존함으로써 우리는 살았다고 하는 것이고, 죽는다고 하는 것은 영, 육이 물질적인 육체와 정신적인 영체가 여의는 순간. 그러면 영체가 떠나간 육체는 목석과 같아요. 나무둥치, 예? 참 돌뭉탱이와 같은데 그걸 우리는 못 잊어요. 못 잊고 벗어 던지면서도 집착을 버리지를 못해요. 그러다가 보면은 우리가 이 육체를 놔둬가지고 묘를 쓰면은 좋니 나쁘니 명당이 필요하니 하는 것도 육체가 있을 적에 아무 소용없고 아무런 감정도 없고, 그러나 그 주인공 아끼고 사랑하던 집착심 때문에 새로운 그 육체를 가지고 지는 업에 의해서 새로운 몸을 받아가지고 태어나도 항상 식이 연결돼 가지고 있어요. 연결돼가 있기 때문에 그 시신이 잘못되면 그 후신이 잘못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 한 예로 여러분들이 일본 가보셨어요? 일본 가보신 분들 교토 가보셨나요? 교토에 가면은 교토 동산에 청수사라는 절이 있는데 아주 가늠기도 영험도량입니다. 근데 그 교토 청수사 밑에 내려오면은 시내 외곽에 삼십삼 칸당이라는 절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는 절이 서른세 칸으로 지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 이름을 따로 짓지 않냐고 집 칸수대로 붙여가지고 삼십삼 칸당 그래요. 근데 그 삼십삼 칸당 안에 들어가 보면은 관세음보살님을 모셔놨는데 그 천체관음이다 그래요. 천분의 간, 넘는 관세음보살님 얼굴과 모습이 전부 다 틀립니다. 하나하나 조각을 했는데. 근데 그 재료가 뭐냐 그러면은 버드나무예요. 천분이 넘는데 한 분마다 다 우리 키보다가 더 큰 관세음보살님을 모셔놨는데 그 큰 관세음보살님을 천분을 모시자니까 집이 커야 되니까 그 관세음보살 모실 집을 서른세 칸을 지어가지고 거기에 꽉 차게 부처님을 모셔놨는데 그 재료가 뭐냐 그러면은 버드나무예요. 버드나무인데 언제 그 관세음보살님을 조성해가 모시게 되었느냐 그러면 교토, 일본의 지금 수도는 동경이지요. 동경인데 도쿄지요. 일본 말로는 우리 발음을 하면 동경인데 그 동경 이전에 교토, 도쿄를 그, 그 이제 경도, 우리 말로 하면 경도를 이제 수도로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 이제 경도 시대에 어떤 임금님이 계셨느냐 그러면 후백가 천황이라는 임금님이 있었는데 이 임금님은 바람이 불기나 태풍이 불고 비가 많이 오고 그러면 골이 아픈 한 가지 병이 있어요. 그런데 바람이 불면 골이 아파요. 더 많이 불면 더 아파요. 태풍이 불면 막 눈이 빠지는 것이 골이 쪼개지는 것이 아파 살 수가 없어요. 그래 한나라 임금 천황이니까 무슨 짓을 안 해봤겠어요. 좋다는 짓은 다 해보고 좋다는 약은 다 써봤는데 임금님 골 아픈 병, 그것도 매일 아픈 것이 아니고 바람 불 적마다 아파요. 바람이 더 불면 더 아파요. 많이 불면 뭐 아주 골이 빠져나가는 것이 아파요. 그래 도저히 그 병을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잠시 정사를 신하들에게 맡겨놓고 도저히 내 골 아픈 병은 부처님의 가피력이 아니면은 나을 수가 없고 고칠 수가 없겠다. 그러니까 내가 직접 영험도량 청수사 간세음보살님 전에 나아가가지고 열심히 관음기도를 해가지고 이걸 나차, 이제 골 아픈 병을 나서봐야 되겠다고 생각하시고 백일 관음기도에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열심히 부지런히 관음기도를 하는데 한 구십 일쯤 됐을 적에 나머지 한 열흘은 철야 용맹정진으로 어? 기도를 해가 이 골을 나서봐야 되겠다고 기도를 하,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그만 자기도 모르게 한 삼 일 동안에 철야 용맹정진을 하다가 정진 중에 기도 가운데 깜빡 잠이 들었어요. 잠이 들어가 꿈을 꾸는데 당신 전생을 이제 꿈을 꿨어요. 전생 꿈을 꿨어요. 근데 꿈을 꿔보니까 당신이 전생의 스님이야. 스님인데 아주 열심히 공부 잘하고 수행 잘하는 스님이 아니야. 그 요즘 말로 막행막식하는 땡초야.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지멋대로 스님이야. 어? 그래가 한평생을 사다가 나이가 한 육십, 칠십 넘어서고 갈 날이 가까우니까 그만 두려운 생각이 나요. 내가 맹색이 세속 사람 다닌 스님으로 세속 사람 못지않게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막생막행으로 한평생을 살았으니까 갈 길이 두려워요. 그래서 남은 여생이라도 참 스님다운 스님 노릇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고 저 깊은 산곡으로 들어가가지고 바위 밑 석굴 밑에다가 자리를 잡고 초금 목피로서 어, 이식을 삼고 나무 뿌리, 그 풀뿌리, 그 나무 껍질로 이식을 삼고 열심히 수행 정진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들어가가 그렇게 정진을 하고 있는데 숙세에 무슨 업이 중했던가 그것도 여의찮아요. 그래가지고 고마 큰 태풍이 오면서 비를 몰고 와가지고 태풍과 비바람에 석굴이 무너졌어요. 산태가 나면서 무너졌는데, 그만 굴이 무너졌는데 압살해가 친기 죽어가지고 흙더미 돌더미와 함께 그만 실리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다 저 계곡에 떠 내려가다가 계곡 옆에 그만 머물러가 땅에 묻혔는데, 당신 시신이 묻혔는 거기에 버드나무가 하나를 나가지고 뿌리를 고래에다가 갖다 박아놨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나무가 좀 흔들리니까 뿌리가 흔들리니까 골이 아프고, 바람이 많이 불어가 뿌리가 더 흔들리니까 골이 더 아프고, 태풍이 불어가 나무가 막 시기 흔들리니까 막 눈알이 빠져나가고 골이 깨지는 것이 아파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 깜짝 깨니까 꿈이에요. 아하, 내가 전생에 스님이었는데 스님 노릇 잘못하다가 마지막 남은 여생을 스님 노릇 잘하려 크다가 그것도 여의찮아가지고 태풍이 불어오는데 고마 비바람에 산태에 석굴이 무너져가 시신이 떠내려가다가 그 시신의 골에다가 버드나무 뿌리를 박아가 그래 내가 이렇게 후신인 내가 골이 아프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알게 되었어요. 그래 백일 기도 회향을 하고 궁으로 돌아와가지고 천국의 영을 내리기를 일본 전역 냇가에 있는 버드나무라는 버드나무는 크고 작고를 막론하고 전부 뿌리째 다 캐가지고 말려가지고 그거를 궁으로 전부 공출을 대라 하는 영을 내렸어요. 그 임금님의 영이니까 전 국민이 일어서가지고 일본 전역 냇가에 있는 버드나무라는 버드나무는 전부 다 비었어요. 비어가지고 그 이제 참 말려가지고 이제 궁으로 공출을 댔는데, 이 후백가 천황이 공출받은 버드나무를 가지고 적은 나무는 두 개도 한테 이제 에, 붙이고 세 개도 붙이고 부처님 한 분 조성하고, 더 작은 나무는 더 여러 나무를 모아가지고 부처님 한 분을 조성하고, 큰 나무는 적게 뭐 그래가지고 공출 들어오는 버드나무를 가지고 전부 관세음보살님을 조성하니까 천사십팔 존인가 그래 나왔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그 관세음보살님을 이제 모시기 위해가 지었는 집이 삼십삼 칸당이야. 그러고 나니까 그 아프던 골이 다 나았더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그 무슨 말인가 하면은 이 영체가 떠나간 육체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불을 태워도 뜨거운 줄 모르고 꽁꽁 묶어도 깝깝하고 답답한 줄 모르고 땅에다가 묻어도 어? 참 응? 어둡고 캄캄하고 깝깝한 줄은 몰라요. 그러는데 그 영혼이 가지고 있을 적에 아끼고 사랑하고 집착하던 마음, 그 식이 항상 그 시신하고 연결이 돼가 있어요.
그래서 산소가 잘못되면 후손이 나쁘다 그러는 건 후손이 전체가 나쁜 게 아니고 그 시신의 주인공이 그 육체를 가지고 지은 바 업에 의해서 새로운 육체를 받아가지고 그 업을 가지고 살아나가는데 전생의 그 시신이 잘못돼 가지고 있으므로, 그리고 이제 전생의 시신 그 저 뭐 위장 부분에 벌게가 일었으면은 그 후신의 몸에 위장에 병이 생겨가지고 균이 생기게 돼가 있고, 그래서 이제 뭐 다리 어디에 물이 들었던가 목근이 들면은 다리가 아프게 돼가 있고, 그러니까 그 식이 연결될 수 있는 육체를 고마 한 불에 태워가지고 가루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쇠고리를 그래 홀롤 날라 보내보면 그 식이 연결될 데가 없기 때문에 이제 참 잘 되고 못 되고가 필요 없고 그 이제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